수리소리 고마워. 네 덕분에 콩떡이랑 화해하게 됐어. 아니야, 꿀떡아. 그건 네가 마법의 편지에 진심을 가득 담아서 그런 거야. 그런가? 어린이 마법사들 잘 들었죠? 중요한 건 진심을 가득 많이 담아야 한다는 거. 진짜 이뤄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요. 그럼 안녕!
마법이 진짜 있나? 그럼 내 인생이 이렇게 심심할 리 없어.
뭐해? 아, 그거...
이런 게 왜 여기 있어?
몰라? 근데 누구야?
아, 나는 세연이야. 두 글자.
나는 이단우야.
나도 이거 같이 해도 돼?
어, 그래? 너만 없애는 거야?
어.
아, 그럼 그냥 키즈존이잖아. 잠깐만.
나 이제 가야 돼.
학원?
두 개나 가?
원래 더 많이 가. 오늘만 두 개인 거야.
우와, 나도 내년부터 학원 다니는데 진짜 좋겠다.
나 억지로 가는 거야. 너 학원 네 개나 다녀봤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그렇게 말해? 난 부러워서 그런 건데.
이게 부러워? 아, 난 매일 스트레스 받아서. 어? 어? 너도 있어?
뭐?
아니 이게 뭐야? 아, 징그러운데. 이거 왜 생긴 거야? 또 알아?
몰라. 난 스트레스 때문인 줄 알았는데 너 학원 안 다니잖아.
이거 어떻게 없애?
나도 몰라.
음, 일단 깨끗이 씻어볼까?
난 매일 깨끗이 씻어.
그래도 더 깨끗하게.
나 갈게. 늦으면 혼나.
그럼 이건 어떡해? 엄마 언제 오지?
어린이 마법사들 안녕! 내가 지구에 온 지도 십 년이나 됐어. 친구들도 비슷한가? 그런데 그 사이에 지구도 많이 더러워진 것 같아. 지구는 아름다워서 내가 정말 정말 오고 싶어 했던 곳이란 말이야. 요즘은 날씨도 엉망이고.
어, 이제 왔어. 벌써 밥 먹고 자겠지. 걱정은 무슨, 다 알아서 잘하니까 편해. 아홉 살 정도면 다 컸지 뭐. 전에 상 하나 받았다고 엄청 좋아하더라니까.
아, 다누야!
이거 봐.
너도?
징그러워. 이러다 다 퍼져서 우리 썩는 거 아니야?
안 돼! 따라와봐.
너는 산타 믿어?
헷갈려. 맞는 거 같은데 어릴 때 분명 보긴 했어.
산타는 왜 애들한테 선물을 그냥 줄까?
부잔가 봐. 어, 찾았다.
같이 할 거지?
응, 해보자.
아, 너무 간지럽고 아파. 짜증나.
<laughs> 징그러워.
살짝 벗고 쳐.
그럴까? 하.
아씨. 아, 애들이 뭐 던져가지고. 안 맞아서 그래. 맞으면서 커야지. 응.
어? 유나.
맞는 것 같아. 나도 엄마가 소곤거려서 속상했던 날 이렇게 됐어.
음. 나도 할머니 생일 때 삼촌들이 엄청 소곤소곤거렸어. 그리고 여기 바로 어른들도 그랬고.
그럼 우리 이거 이렇게 버릴래?
어떡해? 오, 좋아.
근데 우리가 이걸 없앨 수 있을까?
음, 어른들이 소곤거리지 못하게 해야지.
말도 안 돼. 그게 돼?
어떡해. 미안해. 내가 다시 넣을게. 어. 아. <laughs>
단우야,
응?
나 좀 도와줘. 그리고 소곤거리는 어른들이 없게 해주세요. 이것도 추가해줘라.
음, 오케이.
이제 간절한 마음을 가득 담으면 돼.
음, 근데 이게 진짜 될까?
진짜 믿고 진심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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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담아야 한댔어.
하긴, 뭐, 마법이 이루어지는 게 제일 가, 가, 가망이 있어.
어, 음.
어디 갔지?
우체통 여기 있던 거 맞아?
아니, 매일 지나던 길인데? 진짜 이만한 우체통이었어. 어?
단우야, 이 사람은 누구야?
옆집 이모. 나 소심해서 학교 적응 못할 거라고 소곤거렸어.
소심? 나는 산만해서 키우기 힘들겠다고 그랬다? 나 키우기 진짜 쉬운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애들이 인스타에서만 나와야 된다 그랬어.
야, 우리 삼촌은 애한텐 아빠가 있어야 한다 했어.
너무해. 안 들리는 줄 아나?
나는 귀를 꽉 막아도 들렸어.
어, 우체통이다.
이런 게 왜 여기 있지?
잠깐만.
응.
이번에 나 진짜 진심 담았어.
어서 오세요.
우와, 완전 시원해.
아, 애들이
그니까 진짜 밖에 너무 덥지 않냐?
맞아.
요즘 초딩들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야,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배고프냐?
나도.
어? 야, 나 옛날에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었다? 짱구야, 짱구!
음, 응? 이거 스티커도 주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우리 이거 사자.
그래, 좋아.
어디 갔지?
나 근데 학원 안 가서 엄마한테 혼나겠다.
괜찮아. 가끔 이렇게 말 안 들어줘야 기대 안 해.
그렇지?
그 집 애들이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laughs> 여기서 매일 뭐라고 하는 그 할아버지?
맞아. 두고 가셨나 보네.
그럼 이제 가볼까?
나 솔직히 그 할아버지 잘 흉내내지 않냐?
맞아, 진짜 같았어.
뭐야 이거? 이 사람 설마 이거 진짜 그 편지 때문에?
헐, 사라지면서 들고 있는 거 떨어뜨렸나 봐.
진짜 다 없어진 거네?
어, 맞아, 맞아. 이러면 싫어하는 사람도 이거 진짜 이 사람 목한 거 좀 아니지 않아?
응.
어, 머리끈이다.
응? 어? 이거 이거 엄마 생일 선물인데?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내가 엄마 생일에 선물로 준 거야.
에이, 아닐 거야. 원래 늦게 오시잖아. 전화해봐, 빨리. 가봐.
응. 맞아.
엄마, 엄마, 어디세요? 아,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엄마, 지금부터 절대 애들한테 소곤소곤거리면 안 돼요? 네? 엄마, 없어지면 안 돼요. 엄마? 마법 취소해주세요! 취소할래요! 취소할게요! 편지 다시 취소할래요!
아,
제발 그만할래요. 엄마 보고 싶단 말이에요. 다시 가져갈게요. 네?
저희 이제 안 할래요. 아, 다 망했다. 이제 어떡해.
제발, 제발 한 번만 더 되게 해주세요.
엄마.
왜 울어요? 괜찮아요? 무슨 일 있어요?
저희가 말한 게 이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체통에 편지를 하나 넣었거든요. 근데 그 우체통이 좀 신기한 우체통이었는데 물건만 하나씩 있고 어른들은 다 사라졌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엄마도 사라진 것 같아요. 소곤거리는 게 싫었던 거지 어른들이 다 싫었던 게 아니에요.
한 번만 더 전화해보는 건 어때요? 음, 진심은 통하는 거잖아요. 돌아왔을지도 몰라요.
엄마? 엄마 돌아왔어? 나 지금 공원인데 지금 바로 갈게. 그동안 소곤거리면 절대 안 돼? 그때처럼 막 그러면 안 돼? 소곤거리지 마. 알았지? 감사합니다.
진심이 통했나 보네요. 응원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야, 같이 가!
이걸로 마법 스티커 만들어서 저번에 만들었던 마법 편지에 붙여도 되겠다. 수리소리 수리소리 마법의 주문을 걸어볼까? 친구들, 여러분들도 다 같이 마법의 주문을 걸자.